제가 개인 피정으로 8일씩 매년 <clears throat> 피정을 하는 중에 보통 하루에 4시간씩, 아침에 2시간, 오후에 2시간 현시된 성체 앞에서 조배를 하면서 제 성체 신심이 두터워졌습니다. 아마 성체 앞에서 조용히 관상, 묵상할 시간이 많아져서 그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제 성체 신심에 대해서, 우리 신앙의 핵심인 성체 신심에 대해서 나누고 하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미사 때 당신이 빵으로 변화되시기 전에 여러 과정이 있었습니다. 첫째로는 오늘 복음에도 나오듯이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인 빵의 기적이 있었고, 그 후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라고, 내게 오는 이는 다시는 배고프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를 먹는 이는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먹는 이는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 나로 말미암아라는 그 표현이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나 때문에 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나를 위해서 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살 것이다. 나를 먹는 이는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살 것이다 하셨습니다. 둘째로, 여러 과정 중에서 둘째 과정은 예수님께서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남을 것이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당신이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것을 표현하셨습니다. 나중에 영원한 생명의 빵이 될 것을 예언하신 거죠.
세 번째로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최후의 만찬 때 빵을 쪼개어 나눠주시며 이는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하셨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빵이 아니고 당신 자신이시며 당신을 우리가 먹음으로써 당신의 힘으로 당신을 위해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하나가 그분을 먹음으로써 그분화 되고, 즉 그분 안에서 동화가 되어, 그분이 우리한테 동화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분한테 동화가 되죠. 그분과 한 마음 한 몸이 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을 모시는 모든 분들은, 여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한 몸, 한 마음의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제 빵으로 변하신 예수님의 신비는 너무 풍요롭고 깊어서 교회에서는 그 신비를 3년에 걸쳐서 가해, 나해, 다해를 걸쳐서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을 통해서 그 뜻을 헤아려 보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신비를 머리로 이해하려면 아마 한 일생으로 충분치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그분을 그래도 좀 쉽게 이해하는 몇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모든 성경 말씀, 미사 때나 개인 묵상 때 읽을 수 있는 모든 성경 말씀은 빵이 되신 예수님과 어떤 연관이 있는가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고 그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빵이 되셨기 때문에 모든 말씀은 주님, 빵이 되신 주님과 직접 연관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영성체 하신 다음에 미사 때 우리 창조주, 구세주이신 <clears throat> 착한 목자의 품에 안겨 당신 사랑이 담긴 위로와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체 후 그분과 한 몸 한 마음이 되어 사랑으로 가득한 충분한 침묵의 시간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미사 후에 가만히 영성체 후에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이요. 예수님께 안겨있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로 또 가능한 많은 시간을 빵으로 현시된 예수님 앞에서 조배를 통하여 머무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밀알처럼 내가 내 자신에 죽고 우리 각자가 영성체를 통해서 빵으로 변하신 예수님의 일부를 이루고 그분처럼 진정한 사랑 때문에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쪼개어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당신을 쪼개서 우리를 먹이셨죠. 마찬가지로 우리 시간, 우리 사랑, 우리 능력, 우리 지식, 우리 재산, 모든 것, 내가 가진 모든 것, 내 자체를 빵처럼 쪼개어서 모든 사람들을 먹이는 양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성체이시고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미래에서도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하여 어떤 때는 우리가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활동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돌아가셨으니까 지금은 우리에게 모든 권한을 다 넘겨주셔가지고 지금은 활동을 안 하고 그냥 감실에 계신 걸로 생각하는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가 않죠. 착한 목자는 예수님이에요. 현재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우리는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죠. 네?
제가 본당 신부로 있을 때 실제로 착한 목자로서 활동하시는 예수님께 제가 자리를 내어드리고 싶어서 제 본당 그 회의실이 여러 회의실인데 회의실이 제일 가운데 되는 곳에 성체 현시 평생 성체 조배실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소박하고 큼직하고 편안하고 사랑스러운 곳이었는데 모든 신자들이 회의를 할 때마다 그분을 꼭 방문하도록 권장했습니다. 그 성체 현시실에 들어가면은 약 한 30cm쯤 되는 성체를 모셨습니다. 유일하게 있는 성체가 유일한 뭔가 보이는 게 성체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조명을 잘해서 항상 그 성체가 환하게 보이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한국에서는 보통 일어나는 일이지만 서양 사람들은 신발을 안 벗죠. 그런데 그 성체 조배실에 들어가려면은 신발을 벗어야 돼요. 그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뭐라고 써붙였느냐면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곳은 거룩한 장소니 내 신발을 벗어라, 그런 말씀 있죠? 그래서 신발을 일부러 벗게 해요. 서양 사람들이 신발을 벗을 때는 아, 이게 뭐 어디 굉장히 중요한 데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느껴지게 그렇게 권장을 했습니다. 하루는 신자들이 제가 꼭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어떤 형제를 모시고 왔습니다. 그는 어떻게 보면은 일생의 실패자로서 자살을 여러 번 시도했던 이였습니다. 꽤 오랜 시간 제가 그분의 생애를 들었는데 그분이 이런 말씀하세요. 나는 유대인입니다. 그랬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저는 그러면은 당신께 아주 훌륭한 유대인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를 성체 조배실에 모시고 갔어요. 그래서 신발을 좀 벗으세요. 그리고 신발을 좀 벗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경당 안에 방석을 이렇게 깔아주고 나도 옆에 깔아놓고 여기 엎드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성체 앞에.
그 다음에 보니까 긴장을 하고 있어서 좀 긴장 좀 푸시라고. 그랬더니 한 7, 8분 지나니까 이분이 코를 고셔. 그래서 가만히 놔뒀어요. 놔뒀는데 밤 9시쯤 그 경당에 들어갔는데 11시까지 2시간을 잤습니다. 이분이 놀라서 깼을 때는 2시간이 지났어요. 저는 그냥 앉아서 성경 보고 있었죠. 그는 그래서 내가 깼을 때 당신이 2시간이나 아무 수면제를 먹지 않고 주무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분이 보통 하룻밤 잘라려면은 수면제를 5개, 6개 먹어야지 한 5, 6시간 잘 수 있대요. 저는 그분이 한 번도 그 성체가 예수님이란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가끔 이 기도실에 찾아와 성체를 방문했습니다. 그 후 몇 달 후에 자연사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저는 들었습니다. 착한 예수님께서 그분에게 많은 은혜를 내려주셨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주님은 조용히 또 활발히 활동하시고 사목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제가 분당 신부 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여기 보니까 수녀님하고 신부님들, 그 다음에 수사님들, 더 평신도들 여러분 있는데, 성체를, 현시한 성체를 모시면은 한 이 미사 시간하고 기도 시간을 제외하면은 약 한 200명, 250명 정도면은 일주일 내내 365일 그렇게 교대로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씩 시간을 바치면은 충분히 항상 성체 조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고, 또 이 시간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훨씬 더 풍성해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것을 제가 실제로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새벽 1시, 2시, 3시에 성체 조배하시는 분들은 더 특별한 은혜를 받습니다.
어떤 은혜를 받느냐면은 항상 이론적으로는 그렇지 않지만은 주관적으로 주님은 오로지 내 것 이렇게 느껴져요. 그 아주 조용한 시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각자 각자를 성체이신 예수님께 초대합니다. 보통 빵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사랑하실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신 분 앞에 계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너무나 소박하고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당신을 향한 살아있는 사랑의 신비 앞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알아서 그분의 사랑을 당신께 전할 것입니다. 그분의 축복 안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시기를 간절히 권해드립니다.